여호수아 10장 29절로 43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나가서 립나와 싸우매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립나에서 라기스로 나가서 대진하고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신지라. 이튿날에 그 성읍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 안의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립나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때에 게셀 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오므로 여호수아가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워 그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여 바쳤으니 라기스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에글론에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싸워 그 성읍을 점령하고 그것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과 그 중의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성읍들과 그 중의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친 것이 에글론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돌아와서 더빌에 이르러 싸워 그 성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 성읍을 쳐서 그 안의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더빌과 그 왕에게 행한 것이 헤브론에 행한 것과 같았으며 립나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그 온 땅 곧 산지와 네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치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다같이요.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오늘 저는 본문을 중심으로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 본문은 이스라엘과 화친한 가나안 일곱 족속 중에 하나인 히위 족속의 기브온 거민들을 공격하러 온 주변의 다섯 이 가나안 족속들의 왕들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살폈습니다. 이스라엘과 화친하는 것은 곧 우리 가나안 부족 전체를 배신하는 배신의 행위다. 그래서 본때를 보여주자 해서 다섯 개의 바로 도시국가 연합군대가 기브온을 공격을 했습니다. 위기에 처한 기브온 거민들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SOS를 칩니다. 우리를 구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사람을 보냅니다. 이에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예루살렘 왕을 비롯하여 다섯 개 왕들의 연합군대를 격파하여 바로 무너뜨립니다. 완전히 패배하여서 정말 목숨을 부지하게 하여 막게다에 있는 한 동굴에 피신했던 이 다섯 명의 왕들은 결국 잡혀나와서 발로 목을 밟힘당하고, 이것은 고대 근동 세계에서 완전한 패배를 선포하는 행위입니다. 너는 나에게 패배를 당했다. 그래서 승리한 왕이 패배당한 왕과 장군을 땅바닥에 굴리고 발을 목으로 밟아서 그 땅바닥에 있는 먼지를 코로 들이키고 입으로 핥게 만드는 완전한 패배를 그렇게 상징하는 행위를 합니다. 그리고 나무에 매달았다가 해가 질 무렵에 그 나무에서 내려서 그 동굴에 넣어서 그렇게 장사를 지냅니다. 그리고 나서는 바로 그 지역이 막게다 지역이었는데 그 막게다 지역에 있는 성을 공격해서 그 성읍의 왕과 그 모든 백성들을 다 진멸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여호수아는 차례대로 이 죽임당한 왕들, 연합하여 대적했던 그 왕들의 성읍들을 차례로 찾아가서 격파를 합니다.
처음에는 막게다에서 립나로 가서, 지도가 있으면 너무 좋을 텐데 막게다에서 바로 립나로 내려가서 그들과 싸워 정복하고 그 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남김없이 다 진멸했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립나에서 그 다음에는 라기스로 가서 그것을 정복하고 또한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멸합니다. 그때 위쪽에 있던 약 립나로부터 북쪽으로 32km 떨어진 곳에 있던 바로 게셀의 왕 호람이 이 소식을 듣고 바로 라기스를 도우러 왔다가 도리어 죽임을 당합니다. 자, 그런 후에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또한 가서 그 땅의 모든 사람들을 다 진멸하고 그 에그론에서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헤브론으로 내려가서 헤브론의 모든 거민들을 다 진멸합니다. 그런 다음에 드빌에 이르러 역시 그 성읍을 바로 정복하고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진멸하는, 그 지도로 보면 거의 지그재그로 가면서 그 사실은 남쪽에 있던 가나안 남부에 있던 중요한 도시들을 다 점령하는 모양새를 취합니다. 여호수아 10장 40절 보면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그 온 땅 곧 산지와 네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여기에 산지 네겝, 이 네겝이란 것은 남방이라는 뜻이거든요. 평지와 경사지, 이것은 바로 가나안 남부 지역을 일컫는 표현입니다. 그 땅의 모든 왕들, 조그마한 성읍들로 구성된 도시국가들, 그 왕들과 성읍들을 다 정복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자세하게 읽어본 분이라면 하나의 의문을 던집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여호수아 10장 1절은 바로 기브온 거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했다는 소식을 들은 사람, 그 사람이 누구냐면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아도니세덱이 그 소식을 듣고서 주변에 있던 네 개의 바로 성읍들, 도시 국가들의 왕들에게 연락해서 우리가 연합해서 이 기브온 거민을 완전히 우리가 진멸하자, 우리를 배신했다. 그 모든 일들을 주도한 가장 큰 세력이 바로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함께 했던 헤브론 왕, 에글론 왕, 라기스 왕 다 나오는데 그들의 모든 성읍들은 다 격파하는데 예루살렘을 바로 정복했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예루살렘은 천혜의 요새입니다. 바로 팔레스타인 땅 중앙에 가장 높은 곳에 산들로 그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조금 지역은 높지만 워낙 도로가 잘 발달되고 도시들이 형성되기 때문에 그것이 산인 줄 모릅니다. 그런데 그 당시 수천 년 전 고대 시대에는 바로 이것이 이스라엘에서는 가장 높은 산지였고, 그리고 주변에 산돌로 에워싸인 바로 그 정중앙에 예루살렘이 세워졌기 때문에 웬만한 군대를 가지고는 여기를 공격을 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완전한 예루살렘 정복은 그로부터 약 600년 후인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위에 올랐을 때 바로 완전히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그 예루살렘으로 캐피탈 시티, 수도로 삼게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천혜의 요새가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바로 이때에는 정복하지 못한 것으로 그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보면 계속해서 어디를 가서 어디를 정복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다음에 또 어디로 가서 정복했다, 하나도 남기지 않았다 라는 말이 반복됩니다. 자, 두 가지 반복되는데 첫째는 계속해서 어떤 면에서는 성을 정복하고 나서는 그 다음에 똑같은 말이 반복되는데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어느 어느 성으로 가서 싸워 그것을 진멸했다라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가서 싸움에 오늘 언급된 바로 정복당한 성들을 말할 때마다 항상 이 구절이 제일 먼저 나옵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함께 가서 싸웠다. 왜 이 표현을 오늘 구절에서 자그마치 한 6군데 정도 나오죠. 왜 반복되었을까? 이렇게 표현한 이유는 바로 여호수아 우리가 7장에서 보았던 아이성 패배의 교훈 때문이었습니다. 정탐꾼이 돌아와서 여호수아와 리더들에게 보고합니다.
우리가 정탐한 아이성은 여리고성에 비해서 너무나 작은 성입니다. 그러니 이 모든 백성들 군대를 다 데리고 가는 것 수고로운 행위입니다. 2, 3천 명 보내어도 우리가 너끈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라고 자신만만해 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바로 가나안 땅에서 첫 번째로 이스라엘이 패배당할 필요가 없는데 패배를 당한 첫 번째 쓰라린 맛이었습니다. 그 다음부터 여호수아는 그 성이 크든 그 성이 작든 간에 항상 바로 전심전력으로 싸웁니다. 갈 때마다 자신이 항상 앞장서고 그리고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함께 갑니다. 겸손하게 모든 전쟁에 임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의 모든 성읍을 너의 손에 이스라엘에게 내가 다 넘겨주었다. 다 건네주었다. Hand over. 다 건네주었다. 그러나 그 싸움을 해야 할 때는 너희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함께 참여하여서 그 성을 차지해야 된다. 어떻게 보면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느냐는데 하나님은 그걸 요구하십니다. 내가 이 성을 너에게 붙여주었다. 반드시 얻는다. 그런데 얻을 때 너희들은 전심전력으로 모두가 함께 가서 그것을 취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싸움의 원리는 하나님의 전적인 도움 100%입니다. 동시에 그것을 믿기 때문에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온전히 믿기 때문에 나의 전심전력을 100% 더하는 이 두 가지가 함께 가야 합니다. 그 어느 것도 앞서서는 안 됩니다. 우선순위는 하나님의 100% 도우심을 신뢰하는 믿음, 그리고 그것을 믿고 그 다음에 나의 100% 전심전력의 헌신, 이것이 결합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내가 100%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이 승리의 지분 50%는 혹은 한 3분의 1은 저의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든 승리는 전적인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모든 공로와 영광을 돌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둘째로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반복되는 또 하나의 표현이 그 공격하고 정복한 성을 언급할 때마다 그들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 이것을 히브리어로 헤렘, 진멸하였다라는 단어를 씁니다. 매 성을 정복할 때마다 그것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 너희는 이 땅의 백성들, 가나안 족속들 한 사람도 남기지 말고 다 destroy, 진멸하라, 헤렘하라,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여호수아를 읽을 때 한편으로는 이스라엘의 승리를 우리가 맛보면서 기쁩니다마는 동시에 우리의 마음속에는 부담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 땅의 백성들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싹 다 destroy, 진멸하라 했을까? 또 이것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아주 잔혹한 요즘에 그 제노사이드, 인종 청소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떤 부족 간의 전쟁, 이웃 간의 전쟁을 할 때에 우리와 다른 부족이라 해서 그 부족을 수십만, 수백만 그 싹 바로 청소해버리는 제노사이드, 인종 청소 대학살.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인데 이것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구약 성경에 가나안 땅 정복 전쟁에서 그대로 나와 있으니 불신자의 눈으로서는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폭력의 하나님, 그렇게 비아냥거립니다. 어떤 정상적인 그런 건강한 믿음을 가진 우리 성도들은 그런 소리를 들을 때마다, 그리고 그런 내용이 들어있는 이 여호수아를 읽을 때마다 솔직히 좀 불편해요. 그런데 여러분, 온전한 답은 아닙니다만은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구약 성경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많은 전쟁을 펼쳐요. 그런데 유일하게 그 족속들을 남김없이 진멸하라라는 것은 이 가나안 족속 한 부분만 해당됩니다. 그 외에 블레셋과 싸우든지, 그 다음에 북쪽의 아람과 싸우든지, 암몬과 싸우든지, 그리고 동쪽의 모압, 또 이 남쪽에 있는 에돔과 싸우든지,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하고 승리를 합니다만은 그들에게 항복을 받고 조공을 받지 진멸하지는 않습니다. 유일하게 진멸하라고 요구된 것은 딱 하나, 가나안 족속입니다. 이유는 뭐냐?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 가나안 족속들의 그 죄로 말미암아 그 땅이 너무나 더럽혀져서 그 땅이 바로 그 모든 사람들을 토해내지 않고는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여러분, 우리가 정말 속이 안 좋은데 계속 음식이 들어가면 위가 어떡합니까? 견딜 수 없어서 그것을 토해내. 마찬가지로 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가나안 족속들, 그들의 죄가 얼마나 얼마나 더럽고 차고 넘치는지, 여러분들 그 하나님께서 율법에서 너희들은 동성애를 하지 말라, 너희들은 짐승들과 간음하지 말라, 너희들은 너희들의 그 어떤 근친들과 그런 관계를 가지지 말라. 여러분, 왜 그런 이야기가 나왔을까요? 당시 이 발굴을 해보면 고고학적 발굴을 통해서 드러난 일이지만 그 당시 가나안 족속들의 그 삶이 너무나 부패하고 너무나 더러웠다는 것입니다. 그 땅에 들어가 살면서 그들의 모습을 보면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그들의 삶에 동조되고, 왜냐하면 뭔가 자극적이고 쾌락적이고 또 그들이 우상숭배에 대한 그 열정, 그것을 바라보면 아, 우리가 저걸 섬기면 우리도 저렇게 번영을 누릴 수 있겠다. 그대로 닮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1차적으로 그 땅의 백성들의 죄가 너무나 더럽고 너무나 추악했기 때문에, 그것이 가득 찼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죄에 대해서 심판하셔야 되고, 또한 더군다나 하나님의 백성이 그 땅에 들어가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아직도 연약해서 그것을 보면 그대로 죄악에 동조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 그 땅을 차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놀라운 경종을 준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호수아 이제 마지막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 땅을 다 정복하고 다 분배해주고 나이 110세에 그가 세상을 떠나면서 이야기합니다. 백성들의 지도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유언을 합니다. 너희들이 믿을 신을 택해라. 나와 나의 가정은 오직 여호와만을 택하겠다. 그렇게 말하면서 장차 너희들이 바로 유혹에 넘어가서 이 땅에 꺼진 불씨, 그러한 우상숭배들을 너희들이 되살릴 것이고 하나님을 버릴 것이고, 그렇게 되면 너희들이 멸망당하고 심판하게 된다. 심판받게 된다 라는 말씀으로 사실 여호수아가 끝나게 됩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일지라도, 이스라엘 백성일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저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automatically 하나님의 백성의 복을 온전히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 택함 받은 백성일지라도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버리며 가나안 족속과 똑같은 타락과 우상숭배의 삶을 산다면 너희들도 똑같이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특별하게 사랑하고 택함 받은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그 사랑은 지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동시에 공의로운 하나님입니다. 그 땅에 그 더럽고 추악한 죄악들을 포기하지 않고 그것을 고집했던 이 가나안 족속들을 온전히 진멸하시던 것처럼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을 흩으시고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것. 이것을 이스라엘 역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은혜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아 하나님 자녀의, 하나님 백성의 놀라운 신분을 저희들이 받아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받은 은혜, 그 신분에 걸맞는 삶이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껍데기는 하나님 백성인데 알맹이는 가나안 족속의 삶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보시고 경고하시고 돌이키지 않으면 바로 가나안 족속에 내렸던 그 심판을 동일하게 하나님 엄히 내리시며 물으신다는 이 사실 앞에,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에게, 물론 구원은 최종적으로 우리는 보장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의도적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믿음으로 붙들면서 동시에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